상부 상조 커버 타임. 네. 네. 또 이제 최근 활동을 같이 하는 동료 아티스트의 노래나 춤을 나만의 느낌에 살려서 즉석으로 커버해 주세요. 와! 오! 일단 유정 씨. 네. 네. 자, 출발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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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항상 모든 선배님들을 와우. 모니터링을 하면서 아, 따고 있어요. 그러니까 네. 이 친구는 그러니따게 네. 아니라 그 기계라고 네. 했어있니까 그러니까 입력이 네. 되는 거예요 몸에. 네. 우리 또그 아. 아이돌 박사. 네. 네. 아, 네. 네. 아방밀 저희, 저는 저희가 가 저희가 굉장히 존경하는 선배. 전 누누 말씀하신지 알것 같아요. Fantasy. Wow. 원색 선배님들요? 한보여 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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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버오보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네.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계신 분 중에 우아 네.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네. 그 안무를 둔지가 안무. 아 포인트 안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, 가 되게 중독성이 있어가지고, 네. 저희 모두가 네. 따라하고 네. 있어요. 네. 아, 맞습니다. 혹시 네. 제가 뭐 추천 한번 드려도 될까요? 네. 그러니까 제가 TV에서 얼마 전에 이제, 제가 저번 주 쇼츠에서 봤는데, 네. 좀 그분들 괜찮더라고요. 어? 그올올올올리올리 n 올리 o 올리 y 올리브 올리브 l y o 올리브 올리 l y 올리브 오일 올리 y o n l 올리 n 오 y o 올리 y o n l 올리 n 혹시 그분들 보신 분? l y only, o 요마 y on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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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이번 올리온 오브 프로듀스 바이 파트 원 앨범 잘 홍보했고요. 저희 PR 시대기 때문에. 맞습합니다 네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올리온 오브였습니다. <목소리> 감사합니다. 아이수네. 그리고 아, 네. 지금 네. 활동하고 계신 그 모든 아티스트분 아티스트분들도 아티스트 많이 사랑해 주세요. 네. 네. 네.